은숙이 누님이 진짜 진짜 대단하셨죠. 약간 그런 쪽으로는 진짜 대단하셨죠. 상속자들이랑 막 이런 거 진짜 재밌는 거 많았는데 진짜 오글거린다 그러면서 열심히 챙겨봐서 그러네. 꽃보다 남자 쓰고 어떻게 미스터 선샤인. 근데 꽃보다 남자는 원래 일본계 원작이고 그거 약간 변형해서 쓴 거 아니에요? 그 원래 소설인가? 만화책도 있지 않아요? 꽃보다 남자는? 옛날에 만화방에서 그 꽃보다 남자 만화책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아마도 그럴걸요? 꽃보다 남자 원작이 일본인가 그랬어요. 제 기억으론. 그래서 만화책도 있고 막. <laughs> 맞아. 맞아요. 작정하고 진짜 우리 손 구운 게 그게 맞아요. 궁도 재밌었는데. 궁 너무 재밌었어. 커피 프린스 1호점 이런 거 재밌었는데. 으이. 근데 그때 막 우리 다 유치하다 오글거린다 이러면서 다 본 게 웃겨. 그거 다 재밌게 봤잖아요. 저는 일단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원래 드라마를 그렇게 잘 보는 편이 아닌데 그때는 진짜 뭐에 씌인 것처럼 봤어요. 네. 박신혜 남장하고 나왔던 미남이시네요도 진짜 웃겼고 그리고 그때가 그 폰이었나? 롤리팝이었나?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그렇고 그 보면 광고로 나오는 핸드폰들이 하나씩 꼭 있었잖아요. 롤리팝이랑 애니콜이랑 그리고 나중에 미나미 시네요 때가 터치돼서 코비였던 것 같아요. 코비폰도 있었으니까. 막 연하의 햅틱 막 이런 거 블링블링 블링블링 맞아, 블링블링도 있었는데 블링블링 뭐였지? 맞아, 이거 예뻐서 갖고 싶어 했는데. 그거 애니콜 아니에요? 블링블링 아니고 애니콜 그 블랙홀 무슨 매지콜 폰이었나? 맞아, 맞아요. 매지콜 폰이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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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애니콜은 통신사 이름이었잖아요. 매지콜 이거 그 옆에 이렇게 뚝 하고 하면 틱 열리는 그거잖아요. 그것도 갖고 싶었는데 그거 집구석에 박혀있을 텐데. 맞죠? 그거 다들 썼었으니까. 그거랑 버튼 맞아요. 맨날 그 버튼 누르는 재미로 그거 사고 그랬던 건데.
나중에 초콜릿폰도 그렇게 갖고 싶었는데. 게임, 그때는 핸드폰에 게임도 거기만 있는, 핸드폰에만 있는 게임도 있었잖아요. 그것도 재밌었는데. 핸드폰으로 리듬스타하고. 런, 런? 런은 뭐더라? 기억이 안 나. 리듬스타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 잘하진 못했는데. 열심히 했었고. 그때 게임 또 뭐 있었더라? 막 폭탄 굴리기 이런 거 있었는데. 폭탄 굴려서 터트리는 거 있었는데. 그건 그전인가? 1, 2, 3, 1, 2, 3, 1, 2, 3. 자, 리듬스타 진짜 핸드폰 부셔져라 했었어요. 그걸로 왕벌의 비행 잘하면 진짜 그거였는데. 진짜 잘하는 거였는데. 근데 전 왕벌의 비행 못했습니다. 전 실제로 불어줬다고요? <laughs> 이 안 눌렸어요. 얼마나 세게 눌렀으면 핸드폰을 부서질 때까지 눌러. 근데 그런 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아이스크림 폰도 이뻐가지고 갖고 싶어 했었는데 아이스크림 2였나? 그것도 너무 좋아했어. 그때 핸드폰들이 다 약간 다 디자인이 완전 예쁘고 특이하게 나온 게 많아가지고 볼 때마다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다 새로 나와도 똑같아가지고 약간 아쉬워. 나이 까니까 시원하네요, 토크가 누나. 그래봐야 또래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거 진짜 나이 안 까니까 이걸 어디까지 말해야 나이가 안 나오지? 하면서 나이 때문에 막 제한이 진짜 많았거든요. 씨, 이거 어디까지 말해야 되지? 이거 어디까지는 말을 안 해야 되지? 했는데 나이 까니까 이게 편해요. 그냥 진짜 아무렇게나 토크해도 되잖아. 너무 좋아. 근데 내가 누나가 아닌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제가 누나가 아닌 사람도 있지 않을까? 약간 누나라고 불릴 때마다 기분이 묘해. <laughs> 기분이 희한해.